헌법 수호 국제 타도. 사실 이 모든 지금 국회가 이렇게 대립되게 된 것의 핵심에는 대통령께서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청와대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이것을 여당에게 일방적으로 사실상 지시함으로써 지금 이 국회가 극한 대립의 상황에 있습니다. 결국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결자해지해야 합니다. 대통령께서 남의 이야기 하듯이 하실 일이 아니라 대통령께서 여당에 대한 이 명령과 지시를 거두고 일종의 타개책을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으로서는 언제든지 여당과 또 범여권 정당과도 대화할 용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패스트트랙을 철회하는 것이 먼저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이, 국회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바로 민생을 챙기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경에 만든 건 누굽니까? 바로 이 자기들 밥그릇, 좌파의 밥그릇 챙기겠다고 집권 여당의 밥그릇 챙기고 집권 여당의 일종의 권력을 연장하는 연장 밥그릇 챙기겠다고 공수처하고 선거법을 무리하게 추진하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것은 결국 청와대의 무리한 의지와 무리한 추진 때문에 발생한 거니 청와대가 이 문제에 대해서 답을 가져와라.